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몽입니다. 오늘의 오밥은요, 시편 백사십오 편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아멘. 아, 여러분 혹시 이 찬양 많이들, 근데 여러분도 아시죠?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방금 불렀던 찬송의 가사가 되는 그 말씀이 오늘 시편 백사십오 편임을 보게 됩니다. 자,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자, 찬양의 가사가 그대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오 편은 표제가 다윗의 찬송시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내용으로 가득 찬 시편 백사십오 편을 보게 됩니다. 자, 그 중에서 다윗은 오늘 나는 이 일들을 이루어 갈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고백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방금 우리가 읽었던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먼저 우리 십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창조주이시죠. 그래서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찬송하지 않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사람입니다. 찬송하는 자가 있는데 그 사람을 성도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이 성도들을 통하여서 지금 찬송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것을 알리겠습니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십일 절 말씀인데요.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십이 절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자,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그 위엄을 이 성도들에게 알려서 그 성도들이 또 이것을 통하여서 송축하며 하나님을 노래하며 그 업적과 주의 나라 위엄을 모든 인생들에게 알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다윗이 먼저 찬송하겠습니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이 무엇이냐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자, 주의 나라는요, 영원한 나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루어진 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을 알게 되는 내용이 바로 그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있는 나라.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아닙니까? 그 통치는 대대에 영원토록 임하게 된다라는 것이 바로 주의 업적과 주의 위엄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다윗을 통하여서 주의 성도들의 그 송축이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그 주님의 나라가 대대에 있고 주님의 통치가 영원토록 있다라는 것을 몰랐던 민족입니다. 자, 그런데 이 미국에 있었던 그 언더우드 선교사님, 아펜젤러 그 선교사님을 통하여서 이 조선의 은둔의 땅에 바로 주의 나라가 영원한 나라고 주의 통치가 대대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도 알게 되어서 우리도 지금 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통치를 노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이 말씀이 성취됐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해야 할 내용이 무엇입니까? 주의 나라는 영원하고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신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한 번도 끊기거나 또 멈추어진 적이 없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사는, 영생을 사는 자들이죠. 그러니 주의 나라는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찬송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주의 위엄과 주의 영광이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고 주님의 통치는 대대에 이른다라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직까지 이 노래를 들어야 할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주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 복음으로 알려주는 것. 그래서 모든 세계 민족과 열방들이 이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와 대대에 이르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노래하게 되며 그때가 이제 우리의 소임을 다하는 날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과 그 헌신을 통하여서 우리도 이 노래를 누군가에게 들려주는 그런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복음의 능력을 자랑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입니다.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릅니다. 한 번도 끊이지 않고 한 번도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영생을 살며 살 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주의 업적과 주의 영광을 송축하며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이 복음의 전달자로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